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오늘은 미꼬님께서 대량 양도를 이만 원치 해주셔서 팔만 원 이상 물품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완전 푸짐한 구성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떡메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행주 떡메 세가지 컬러, 그린, 아, 블루, 핑크, 오렌지 세 가지 컬러 다 넣어드리고요. 큐티베어 요거는 네 가지 컬러죠. 이렇게 네 가지 컬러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캔디베어 떡메 요거 한 건. 그래서 떡메만 해도 이만 원 가격 되거든요. 어, 요거 떡메 이만 원치 먼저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인스 보여드릴게요. 요거 곰돌이의 제과제빵 요거 삼십 건이고요. 깜찍토끼 요것도 삼십 건이고요. 초콜릿 마법사 요거 삼십 건이고요. 아, 삼십 장이고요. 북극곰 삼십 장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요. 삼십 건이 아니고 삼십 장입니다. 그리고 어, 행복한 토끼 피크닉 삼십 장이고요. 여기 인스들은 전부 투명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계절 투명 인스 요것도 삼십 건이고요. 아, 삼십 장이고요. 그 다음 도무송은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C형 도무송이고요. 요거 삼십 장입니다. 그리고 보호부님의 딩글딩글 판다 요거 C형 삼십 장이고요. 그리고 우리 미꼬님께서 요 포토카드는 꼭 좀 넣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요. 요것도 제가 열 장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마감용인데요. 신상입니다. 어, 곰돌이의 집이라고요. 요거 삼십 장 넣어드리고요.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인스만, 투명 인스만 해도 백팔십 장 이상이 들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또 여기, 어, 안 들어간 물품 따로 제가 이렇게 덤으로 램봉을 하나 준비해 봤거든요. 사실은 대량 양도에는 램봉을 제가 안 넣어드리는데요. 이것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어, 덤봉투에 정말 이쁜 인스들 많이 넣어드렸고요. 덤만 해도 어, 삼십 장이 넘거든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구천 원 가량 되고요. 이것도 제가 넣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포토카드는 요거, 요거는 이번에 신상이고요. 색상도 되게, 어, 키치키치하고요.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뒷면도 이렇게 이쁘게 처리가 되어 있는 정말 기대되는 상품이고요. 어, 벌써부터 문의가 많은 아이랍니다. 어, 그리고 미꼬님께서 어, 이만 원 구매해주셔서 쿠폰 두 장 이렇게 이것도 이번에 제작한 건데요. 이렇게 두 장 넣어드렸고요. 이거 열 장 모으시면 제가 여기에는 이제, 어, 오천 원 가량의 랜덤 봉투를 드립니다 했는데요. 제가 오천 원보다는 훨씬 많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이것도 꼭 모아보시고요. 어, 우리 미꼬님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미꼬님 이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